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2월 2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시작, 12월의 첫 월요일입니다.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 또 비가 또 간간히 와갖고, 예, 블랙 아이스라고 하죠. 예, 교통사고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역마다 그러한 그 이전에 이제 눈사태나 뭐 그런 부분들도 있었다고 하고, 하여튼 상황들이 많이 안 좋은 그런 전국입니다. 시국 자체가 그렇습니다. 불안전합니다. 전쟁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북한군 또 사망 소식이 있고요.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군들도 공습을 계속하겠다. 근데 휴전을 모색 중에 있다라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이러한 상황들이 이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이제 취임과 관련돼서 어떻게 어떠한 상황으로 전개될지 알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시는 그러한 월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뜻하시는 모든 것 한 주간에 잘 첫 시작 잘 준비하시고 열심히 또 노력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을 이루는 뜻깊은 그러한 한 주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가 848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날씨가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 저도 이렇게 조끼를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laughs> 뭐 이거 입을 정도는 아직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배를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고 해서 이제 하래하네 이제 나이가 자꾸 들어가니까 더 그런 이제 우려들, 예, 그런 생각들, 소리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기억력도 깜빡깜빡 할 때가 있고요. 제대로 뭔가를 잘 챙겼다고 생각했는데 제대로 또 챙기지 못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연락을 꼭 해서 협조를 구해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인 관념, 또 어떤 부분에서 기억력적인 부분들, 또 해야 할 일들이 자꾸 밀리니까 쌓이는 건지 이게 자꾸 쌓여가는 중압감도 있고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딱딱딱딱 처리하던 그러한 어떤 순발력 같은 게 좀 떨어지는 게 있지 않나 싶은 생각도 우려가 있습니다. 뭐 제 자신의 <laughs> 이야기들 뿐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모두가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나마 그 중에서 그래도 나이에 비해서 정신을 잘 차리고 있는 것 같아갖고 천만 다행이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삶 속에 위로와 기쁨이 되기 위해서 오늘 저는 자작시 첫눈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이제 며칠 지난 이야기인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느끼는 첫눈, 그래서 오늘 써본 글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첫눈 다선 김승호. 첫눈이 눈부시게 내리던 날 아이처럼 기쁘던 마음, 당신과 함께 걷던 기억에 발길 멈추고 새내기 직장인들이 만든 눈 곰 대열에 살짝 내 관심도 얹어보았습니다. 누구나 눈 내리는 모습에 설레는 기억 하나 있기에 눈 녹고 치워야 하는 순간까지는 동동거리며 감성에 빠져들게 됩니다. 하얀 결정체 모여 우리들 가슴에 희망과 소망을 꽃피우는 첫눈 내리던 날 하늘의 축복으로 새 소망 채웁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눈이 내릴 때 그러한 소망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오늘 아침에 이제 어떤 기자분이 그 얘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첫눈은 첫사랑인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첫사랑, 그래 꼭 첫눈이 첫사랑과 연계돼야 되는 건 아니지 않나? 첫눈 하면 뭔가 소망, 저는 이제 그랬습니다. 소망과 희망, 또 뭔가 새로운 뭔가의 기대감 같은 것을 저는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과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감할 수 있는 분들이 계셔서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루하루가 이제 곧 겨울이 왔습니다. 이제 겨울이 왔죠. 이제 곧 이 겨울에 또 봄이 찾아올 겁니다. 우리에게 봄은 정말 행복하고 기쁜 봄으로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제죠. 어제 12월 1일이었으니까 어제 이제 주일날 예배 시간에 우리 목사님께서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올해 한 해 12월 벌써 한 해가 다 가고 있습니다. 저무는 한 해 12월에는 여러분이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항상 기쁨으로 희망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12월 다음 다음 주네요. 이제 다음 다음 주에 저희 이제 12월 14일 불이웃돕기와 연말 시상식 행사가 있습니다. 시간 되시면 덕양구청 화정역 3번 출구 덕양구청 2층 대강당입니다. 오후 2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늦지 않게 와주시면 또 많이 참석해 주시면 또 거기에 대한 선물도 아마 답례품도 있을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항상 기대하고 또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힘 주셔서 이 올해에 또 불이웃돕기 더 성대하게 잘 치르지 않을까 그러고 싶은 마음, 바램을 또 얹어봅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일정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처리해야 될 숙제들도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그 마음에 저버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